실생활에 필요한 제품을 소개하는 꿀템입니다. 제품에 대한 자세한 링크는 영상 하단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해당 상품 링크를 클릭하셔서 사이트로 들어가시면 소개하는 제품보다 더욱 저렴한 제품도 있으니 가격 비교하셔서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빠르게 상품 목록 확인하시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동차 좌석 갭 필러 컵 홀더는 차량 내 정리를 위한 필수 아이템입니다. 고객들이 이 제품의 배송 속도에 크게 만족하고 있으며 엘이디 조명도 매력적이라는 피드백이 많습니다. 불빛이 약하다는 의견도 있지만 전체적인 디자인과 기능성은 매우 긍정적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또한 가죽과 에이비에스 소재로 제작되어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이 제품은 자동차 내부를 깔끔하게 유지하고 실용성을 높여주는 진정한 스마트 액세서리입니다. 차량을 더욱 스타일리시하게 꾸미고 싶으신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 자동차 차양 그물 세트는 정말 혁신적입니다. 차 안에서의 프라이버시를 완벽하게 보호해주며 자외선 차단 기능도 뛰어나 여름철 더위에서 귀찮은 햇빛을 효과적으로 막아줍니다. 설치가 간편하고 버클이 있어 안전하게 고정할 수 있어요. 차량 내부의 열을 줄여주는 덕분에 에어컨 가동 시간도 단축되어 경제적입니다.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어떤 차와도 잘 어울립니다. 이 제품 하나로 여름 드라이브가 더욱 쾌적해질 것입니다. 자동차 소유자라면 꼭 경험해보셔야 할 아이템입니다. 에이제이돔 피지 십칠 미러 대시캠, 정말 놀라운 제품이에요. 포케이 전면 카메라와 천팔백팔십 피 후면 카메라의 조합이 완벽하게 작동해요. 특히 저조도에서도 선명한 이미지가 인상적입니다. 대형 아이피에스 터치스크린은 사용하기 편리하고 와이파이 연결로 스마트폰으로 실시간 확인 가능하다는 점이 매력적이에요. 설치가 다소 어려울 수 있지만 기능들이 뛰어나서 만족도가 높아요. 지피에스 모듈도 포함되어 있어 사고 시 중요한 증거를 남길 수 있다는 점이 마음에 듭니다. 음성 명령으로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어 운전 중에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방수 기능도 탁월해서 어떤 날씨에서도 걱정 없어요. 정말 추천하는 아이템입니다. 이 베이스어스 에프엠 송신기 블루투스 어댑터는 정말 대박이에요. 음질이 뛰어나고 가성비도 훌륭해서 음악을 즐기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주파수 백육 점 영에서 정말 잘 나오더라고요. 처음 사용 시 중국어가 나오지만 쉽게 영어로 변경 가능하니 걱정하지 마세요. 충전 속도는 고속 충전은 아니지만 내비게이션 하면서 충전하기에 충분해요. 티에프카드 지원 덕분에 다양한 음악을 손쉽게 재생할 수 있어요. 디자인도 아담하고 가벼워서 차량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네요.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이번에 사용해본 포인원 차량용 충전기는 정말 놀라워요. 접이식 케이블 덕분에 차량 내부가 깔끔해지고 고속 충전 기능은 정말 필수템이에요. 아이폰과 안드로이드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어서 너무 편리하더라고요. 여러 장치와 호환이 가능해 가족 모두 사용하기에도 좋답니다. 특히 여행 중에 담배 라이터 큐씨 어댑터로 쉽게 충전할 수 있다는 점도 마음에 들어요. 이 제품은 디자인도 세련되고 품질도 우수해서 강력 추천합니다. 이 제품은 십 슬래시 십일 점 이십육 인치 대시 캠 포케이 자동차 디브이알입니다. 이 제품은 뛰어난 해상도와 넓은 화면으로 운전 중 안전을 한층 강화해줍니다. 특히 전면 카메라가 포케이 해상도로 선명한 영상을 제공하며 후면 카메라 옵션까지 있어 다양한 상황에서 유용합니다. 무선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해 스마트폰과의 연결이 매끄럽고 다양한 언어를 지원해 사용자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오디오 모드도 에스피케이, 에프엠, 에이유엑스, 블루투스까지 다양하게 제공되어 차량 내에서 음악 감상이나 전화통화가 용이합니다. 또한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까지 외부 메모리를 지원하므로 장시간 영상 저장이 가능하고 무료 재배송 서비스는 소비자에게 큰 장점입니다. 이 모든 기능들이 일 점 일 킬로그램의 가벼운 무게에 담겨 있어 설치도 간편합니다. 결론적으로 이 대시캠은 기술적 성능과 사용 편의성을 모두 갖춘 훌륭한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 차량용 마그네틱 휴대폰 거치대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 제품은 정말 뛰어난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용자가 느끼기에 설치가 매우 간편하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대시보드나 유리창에 쉽게 붙이고 위치 조정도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해 원하는 각도로 맞출 수 있어요. 특히 강력한 마그넷 덕분에 도로의 울퉁불퉁한 부분에서도 휴대폰이 흔들리지 않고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여러 스마트폰과 호환되기 때문에 아이폰 십이부터 십사, 삼성 갤럭시까지 모두 사용 가능하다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사용자들은 운전 중에도 내비게이션이나 음악 조작이 편리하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 제품은 안전하고 편리한 운전을 도와주는 훌륭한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차에 하나 장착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SEMETAL 의선 접착제 내자동차 인테리어 조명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정말 매력적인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아이템입니다. 사용한 분들의 리뷰를 보면 조명의 밝기가 뛰어나고 다양한 알지비 색상으로 설정할 수 있어 매우 만족스럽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특히 부착력이 좋고 설치가 간편하다는 점이 강조되었어요. 십이 시간 동안 지속 가능한 배터리와 아이피 육십칠 방수 기능 덕분에 다양한 장소에서 활용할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원격 제어 기능도 편리해서 원하는 색상과 밝기를 쉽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SEMETAL 이 제품은 자동차 인테리어뿐만 아니라 파티나 다른 공간에서도 훌륭한 분위기 조성을 도와줄 것입니다. 정말 추천드립니다.